자, 공이 불규칙하게 튀면서 라인을 벗어나진 않았습니다만.
오, 찬스예요.
찬스예요.
현대글로비스 찬스예요.
신민수,
자, 빠르게 신민수 선수의 돌파.
이모시 선수
다시 한번 이모시가 뭐가, 이모시가 받아줬고요.
찬스입니다.
오른쪽,
연결.
킥패스.
킥패스.
오른쪽으로 길게 갑니다.
사이드 있나요?
정현 선수가 있나요?
그리고 트라이!
와.
정현식! 야.
마무리를 짓는 현대글로비스 정현식 선수의 첫 번째 트라이였습니다.
야.
상대 공격에서 완전히 핀치에 몰려있던 현대글로비스, 그 볼을 따내서 인골에서부터 패스를 전개, 백종원 선수의 돌파, 그 다음에 연결되는 패스, 킥, 패스, 트라이까지.
인골까지. 킥. 와, 완벽합니다.
네, 좋은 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자, 오른쪽에 버티고 있었던 이 정현식 선수를 보는 안목까지 넓은 시야를 자랑하면서 첫 번째 트라이를 가져오고 있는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어,
와, 이, 정말 수준 높은 경기 양팀 보여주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남유진 선수의 넓은 시야로 사이드에 있는 정현식 선수에게 킥패스로 정확하게, 그것도 실수하지 않는 정현식 선수 트라이까지
어, 첫 번째 경기에서와 비슷한 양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결국은 세트피스에서 공격권을 소유하는 것, 네, 볼 소유권을 점유하는 것이 첫 번째 시작인데, 초반 라인아웃 두 개를 미스한 오케이 읍맨 럭비단이 실점까지 이어지게 되는 결과를 나, 낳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컨버전 킥을 준비하고 있는 현대글로비스. 오른쪽 라인 근처에서 굉장히 각도가 깊습니다.
경기 초반이긴 하지만 양팀 모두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느 팀이 사실은 승리할지 모르는 이 상황이
들어갔어요.
이야, 컨버전 킥까지
들어갔어요.
와,
성공.
대한민국 럭비의 그 수준이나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발인데. 네네네.
그렇습니다. 남유준 선수의 컨버전 킥 성공으로 스코어 칠 대 영 앞서 나가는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어, 또 외국인 선수가 도입됨으로써 음, 경기력도 올라가는 부분들도 있지만 각 팀에 사실은 국내 리그에서 외국인 선수를 상대해봄으로써
네.